하는 것에는요, 자원의 능력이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충족히 채우려면 다른 사람이 채우는 것을 경계해야 될지도 모르겠습니다. 다른 것에 어떤 자원의 한계가 있기 때문에 그럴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믿음의 사람의 이 허전함에 걱정하지 말아야 될 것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사랑은 한량이 없으시기 때문입니다. 한량없는 하나님의 사랑을 받는 은혜의 시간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하나님으로 채우지 않고 다른 것으로 채우려고 할 때 문제가 발생합니다. 그러나 믿음의 사람이 하나님의 임재로 채우고 우리가 다른 것들을 채우면 그것이 우리 안에서 아름다운 열매로 맺어져 가는 것을 경험하게 됩니다. 오늘 예배 가운데에 가장 먼저 하나님의 채워주심을 경험하는 예배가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사람을 사람답게 하고 하나님이 창조하시고 야, 보시기에 심히 좋았더라 라고 말씀하실 만큼 아름다운 인간의 모습은요, 하나님으로 채워질 때 가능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 아브라함 선교의 헌신 예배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본문을 다시 한번 좀 읽어보면 좋겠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한 번만 더 띄워주실 수 있겠습니까? 오늘 본문 말씀을 우리 한 번 더 읽고 한번 같이 한 번 더 묵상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다 같이 읽겠습니다. 노아가 여호와께 제단을 쌓고 모든 정결한 짐승과 모든 정결한 새 중에서 제물을 취하여 번제로 제단에 드렸더니 여호와께서 그 향기를 받으시고 그 중심에 이르시되 내가 다시는 사람으로 말미암아 땅을 저주하지 아니하리니 이는 사람의 마음이 계획하는 바가 어려서부터 악함이라. 내가 전에 행한 것 같이 모든 생물을 다시 멸하지 아니하리니 땅이 있을 동안에는 심음과 거둠과 추위와 더위와 여름과 겨울과 낮과 밤이 쉬지 아니하리라. 할렐루야. 하나님께서 그 향기를 받으시고 그 중심에 이르시되. 제가 설교를 준비하느라고 이 말씀을 여러 번 읽는데요, 저의 마음에 얼마나 가득 차는 말씀인지 모릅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예배를 받으시고 그 중심에 이르시되 다시는 사람으로 인하여 땅을 저주하지 않겠다. 아담과 하와가 선악과를 따먹었을 때도 땅이 저주를 받았습니다. 그래서 땅이 가시덩굴과 엉겅퀴를 내게 되었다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노아의 예배를 받으시고 하나님은 다시는 땅을 저주하지 않겠다, 그 마음의 중심에 그렇게 결정하셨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의 예배가 그런 예배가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하나님, 오늘 이 예배를 받으시고 우리의 땅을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 예배를 받으시고 흠향하셔서 우리 가운데 축복이 흘러넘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브라함 선교의 헌신 예배가, 우리 교회에 드려지는 모든 예배가 이렇게 노아가 드렸던 예배처럼 하나님의 마음의 중심에서부터 우리를 향한 은혜를 부어주시기로 작정하시는 놀라운 축복이 우리에게 함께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그런 예배가 되려면 어떻게 되어야 되는가, 두 가지만 말씀드리고 은혜를 나누기를 원합니다. 첫째는요, 어떻게 하면 하나님이 흠향하시고 마음의 중심에서 그런 은혜를 주시겠다고 말씀할 수 있을까? 첫째는 인생의 키와 노를 하나님께 드리는 사람의 예배를 하나님 그렇게 흠향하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인생의 노와 키, 그것을 하나님께 온전히 드리는 사람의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은 마음의 중심에서부터 우리에게 축복을 부어주시기로 작정하신다는 것입니다. 노아가 방주를 지으라고 처음 말씀을 들었을 때가 오백 세가 좀 넘었을 때였습니다. 성경의 창세기의 오 장에 보면 마지막에 노아가 오백 세가 넘으면서부터 셈, 함, 야벳을 낳았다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노아의 방주를 지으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홍수가 시작된 때가 육백 세 때입니다. 노아는 홍수가 끝나고 삼백오십 년을 더 삽니다. 그러니까 구백오십 세를 살고 하나님의 품으로 돌아갔습니다. 성경에 나온 그런 노아의 인생을 살펴보면요, 노아는요, 자신의 인생의 키와 노를 완전히 다 하나님께 맡긴 사람이었다라고 하는 것을 발견하게 됩니다. 사실 그가 당대의 의인이라고 성경이 기록하고 있지만 노아의 모습이 완전하지 않았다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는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포도주를 마시고 아주 자기의 부끄러운 모습을 자기 아들에게 보여주기도 하는 실수를 하기도 합니다. 또 아들이 자기의 부끄러운 모습을 가려주지 않고 막 떠들고 다녔다고 해서 그 아들을 저주하는데요, 그 형의 자자손손 그 형에게 다 종으로 속하기를 바란다, 그런 저주를 하는 모습도 볼 수 있습니다. 지극히 평범한 모습의 사람이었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그런데 왜 그가 성경에는 당대의 의인이라고 불리고 있을까요? 왜냐하면 인생의 키와 노를 완전히 하나님께 맡긴 사람이었기 때문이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방주를 짓는 설계도를 주셨는데요, 노아 키가 없습니다.
당연히 배가 가지고 있어야 되는 방향키와 배가 어디로 가야 되는지 그걸 저어갈 수 있는 노를 설계하는 설계도에는요, 전혀 그게 없습니다. 그냥 물에만 떠 있으면 되는 설계도를 하나님이 주셨다는 것입니다. 아니, 산에 짓는 것도 모자라서 하나님이 말씀하시는데 산에다 지으라고 하는 것도 사실 이해할 수 없는데, 적어도 배를 지으라고 하면 어떻게 운전할 수 있고 키가 있고 노가 있어야 되는데요, 전혀 없는 설계도를 주셨습니다. 그 배를 누가 탈 겁니까? 자기가 탈 겁니다. 자기 아내가 탈 겁니다. 자기 아들 셋이 탈 겁니다. 자기의 며느리들이 탈 겁니다. 자기의 가족들이 탈 겁니다. 자기의 운명을 걸고 그곳에 타야 되는 배입니다. 그런데 노와 키가 없는데 아무 얘기도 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지으는 대로 그 말씀대로 순종하였다. 성경은 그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노아가 방주를 만들면서 아, 여기 왜 노가 없지? 여기 왜 키를, 배를 움직일 수 있는 키가 없지? 생각을 안 했을까요? 그런데 노아는요, 자신의 인생의 노와 키를 다 하나님께 맡겼기 때문에 질문할 필요가 없었다는 겁니다. 그렇게 자신의 인생의 가정의 운명의 키와 노를 완전히 하나님께 드렸습니다. 그랬더니 하나님이요, 다 알아서 묻이 드러나게 하시고 아라랏산이라고 하는 곳에 내려서 땅을 다시 밟게 하시는 은혜를 경험하게 하시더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예배를 드린 모습이 오늘 본문의 모습입니다. 하나님은요, 그 예배를 받으시고 마음의 중심에 이르시기를 내가 인간을 향한 분노를 멈춰야 되겠다고 말씀하셨다는 겁니다. 그 예배를 통해서 다시는 내가 사람으로 인해 땅을 저주하지 않겠다라고 그 마음의 중심에 생각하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가 드리는 예배가 그런 예배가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인생의 키와 노, 우리가 가야 되는 방향과 모든 것을 하나님께 맡기는 예배가 바로 헌신 예배라고 하는 것입니다. 제가 지난번에도 말씀드렸지만 전인적인 성령의 인도함을 받는 사람, 그게 성령 충만한 사람이죠. 그런 사람의 예배를 하나님 기뻐 받으십니다. 우리의 지식과 우리의 경험과 우리의 감정을 성령의 뜻 가운데에 내려놓을 때 하나님은 중심에 이르시기를, 야, 내가 저 사람을 통해 역사해야 되겠다라고 하나님 말씀하신다는 것입니다. 사람이 인생을 살다 보면 노아처럼 실수를 하기도 합니다. 어떨 때는 하, 평생을 그렇게 신앙생활 열심히 하시다가도 한순간에 야, 저 사람이 저렇게 열심히 신앙생활 하던 사람인가? 그런 모습을 보일 때도 있습니다. 하지만 삶의 결정적인 순간에 그 결정권을 하나님께 내어드릴 수 있는 사람, 정말 결정적인 순간에 모든 것을 하나님 앞에 맡길 수 있는 사람이 예배할 때 하나님 당신의 마음의 중심을 움직이셔서 은혜를 베풀어 주시겠다고 말씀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인생의 노와 키를 하나님께 드릴 수 있는 예배자가 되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예배는 우리가 원하는 것을 얻기 위해 하는 주술적인 행위가 아닙니다. 여러분 물론 그렇게 예배 드리고 계시겠지만 오늘 본문에 노아가 방주에 내려가지고요, 하나님께 번제를 드린 이유가 무엇이었겠습니까? 하나님, 방주에서 일 년 넘게 살다 보니까 너무 힘이 듭니다. 이제는 제발 제발 물로는 심판하지 마십시오. 노아가 그렇게 얘기하려고 작정하고 지금 예배를 드리고 있는 겁니까? 자기의 어떤 소원을 이제 땅에 내렸으니까 하나님 제발 이제는 이 땅에서 내가 번성하게 해주십시오라고 그 소원을 빌기 위해서 노아가 번제를 드리고 있습니까? 아닙니다. 여러분, 지금 노아가 하나님 앞에 드리고 있는 이 번제는요, 자신의 운명의 모든 키와 노를 하나님께 드렸더니 아, 하나님이 나를 땅을 다시 밟게 하셨다. 이제 내가 땅을 밟고 살아가매 나의 인생의 노와 키가 하나님께 있음을 다시 고백하며 드려야 되겠다라고 시작한 번제가 오늘 본문에 나와 있는 번제라고 하는 것입니다. 노아의 홍수 기간이요, 한 삼백칠십 일 정도 됩니다. 육백 세에 방주에 들어가서 육백일 세가 되어서 나온 겁니다. 그러면 그때 당시에 아무리 오래 살았다지만 앞으로 노아가 얼마나 살지는 자신도 알지 못합니다. 내가 앞으로 얼마를 살아갈 것인가 알지 못합니다. 하지만 앞으로도 내 인생의 키와 노를 하나님이 주장하여 달라고 예배하는 번제가 오늘 이 노아의 번제였다라고 하는 것이죠. 오늘 그렇게 예배할 때 하나님께서는 예배를 받으시고 우리의 장막과 처소와 우리가 거하는 모든 땅에 저주를 바꾸셔서 한량없는 은혜를 부어주시는 축복이 임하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둘째로 하나님 받으시는 예배는요, 영적 분별을 하고 사는 자의 예배를 흠향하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분별하고 사는 자의 예배를 하나님은 흠향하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성경 구절 하나 띄워주실까요? 예. 지난 주일에도 이 본문을 봤습니다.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라. 여러분, 노아가 드린 예배가 그런 예배입니다. 시대를 분별하여 방주를 지은 자의 예배. 여러분, 그때 당시에 산 위에다가 배를 만들라고 했을 때 그 말에 의심 없이 시대를 분별하고 하나님의 뜻을 준행한 자, 그런 자의 예배를 하나님 이렇게 흠향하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노아가 의인이라고 했는데 그가 의인이라고 불린 까닭은요, 하나님의 은혜를 덧입었기 때문입니다. 그의 모습이 완전해서, 그가 모든 것을 잘해서, 모든 것에, 모든 성품에 모자람이 없어서 그를 의인이라고 부른 것이 아닙니다. 그가 하나님의 은혜를 받아들였기 때문에 그를 의인이라고 부른 것입니다. 시대를 분별할 수 있는 지혜를요, 하나님이 주시지 않으면 얻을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이 땅을 살아가는데 하나님의 지혜를 어떻게, 이 시대를 어떻게 분별할 수 있습니까? 노아는요, 하나님이 깨닫게 하시는 시대를 분별할 수 있는 능력의 은혜를 그대로 순종하며 받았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베푸신 은혜를 받았기 때문에 하나님과 동행할 수 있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성경에는요, 노아가 당대의 하나뿐인 의인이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은요, 어떨 때 우리에게 시대의 분별함을 주시기에 양심을 움직이시기도 하십니다. 어떨 때는요, 우리의 지식을 사용하시기도 합니다. 어떻든 하나님은 믿음의 사람들에게 여러 가지 은혜를 베푸셔서 시대를 분별할 수 있는 은혜를 주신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놀라운 것은요, 노아 시대의 모든 사람이 그걸 거부했다는 겁니다. 노아 시대의 사람이 어땠는지 창세기 육 장을 한번 보고 싶은데요. 육 장 오 절에서 팔 절까지 말씀이 있습니다. 여러분, 이 말씀을 같이 한번 좀 읽었으면 좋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사람의 죄악이 세상에 가득함과 그의 마음으로 생각하는 모든 계획이 항상 악할 뿐임을 보시고 그 땅 위에 사람 지으셨음을 한탄하사 마음에 근심하시고 이르시되 내가 창조한 사람을 내가 지면에서 쓸어버리되 사람으로부터 가축과 기는 것과 공중의 새까지 그리하리니 이는 내가 그것들을 지었음을 한탄함이니라 하시니라. 그러나 노아는 여호와께 은혜를 입었다. 하나님이 한탄하고 계시는 시대를 노아는 분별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창조하신 것을 보며 한탄하고 계시구나, 노아는 그 시대를 분별했습니다. 그걸 모르고 사는 사람들은 하나님의 은혜를 덧입지 못하고 살다가 심판을 맞이하는 것이죠. 하지만 그것을 분별하는 사람은 하나님의 은혜를 덧입게 되고, 하나님의 은혜를 덧입은 사람은 하나님과 동행하게 되는 것입니다. 한 구절을 더 읽어보면 좋겠는데요. 육 장입니다. 육 장의 십일 절 십삼 절 말씀입니다. 이것도 우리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그때에 온 땅이 하나님 앞에 부패하여 포악함이 땅에 가득한지라. 하나님이 보신즉 땅이 부패하였으니 이는 땅에서 모든 혈육 있는 자의 행위가 부패함이었더라. 하나님이 노아에게 이르시되 모든 혈육 있는 자의 포악함이 땅에 가득함으로 그 끝날이 내 앞에 이르렀으니 내가 그들을 땅과 함께 멸하리라.
여러분, 이 땅을 심판하려고 작정하신 이유가, 그 성경 구절 다시 한 번만 띄워주실래요? 네. 뭐라고 여기 쓰여 있습니까? 땅을 멸하신 이유가 무엇입니까? 두 가지 단어를 찾을 수 있습니다. 부패와 포악입니다. 부패는요, 주로 조직이 악할 때 쓰는 말입니다. 공동체가 악할 때 쓰는 말입니다. 부패라고 하는 단어는 개인에게 쓰기보다는 공동체가, 그리고 그 공동체를 이끌어가는 리더십이 악한 일을 일삼을 때 쓰는 표현이 부패라고 하는 단어입니다. 이때 당시에 공동체가 악을 일삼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 리더십이 부패하였다는 것입니다. 계획하는 것이 악하고 마음의 뜻은, 품은 뜻이 악하고 그랬다는 겁니다. 그렇게 계획하고 마음에 품은 뜻이 악하니까 어떤 현상이 일어나냐 하면 사람이 포악해진다는 겁니다. 여러분, 이 포악이라고 하는 단어가요, 영어 성경에 보니까 violence라고 해서 폭력이라는 뜻입니다. 사람이 폭력적이 됐다는 겁니다. 하나님이 깨닫게 하시는 은혜를 거부했습니다. 시대를 분별할 수 있고 너희가 잘못됐다, 너희가 이렇게 나가야 된다 분별할 수 있는 은혜를 우리에게 주셨는데 그걸 거부합니다. 그럼 어떻게 됩니까? 부패하게 됩니다. 부패하다 보니까 어떻게 됩니까? 폭력이 만연하게 됩니다. 결국 하나님과 동행할 수 없게 됩니다. 여러분, 하지만 노아는요, 하나님의 깨닫게 하신 은혜를 자기의 마음속에 받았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결단합니다. 그래서 노아를 의인이라고 성경이 기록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가 완전해서가 아니라, 그가 완벽해서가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를 덧입고 하나님과 동행하기로 결단했기 때문에 그를 의인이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노아 시대에 왜 폭력이 만연했겠습니까? 제가 서두에 말씀드렸듯이 우리 안에 있는 궁극적인 갈급함을 하나님으로 채우지 않고 욕심과 탐욕으로 채우려고 할 때 부패와 포악과 폭력이 일어난다는 것입니다. 사람이요, 원래 하나님으로 채워야 되는 것을 하나님으로 채우지 않고 다른 것으로 채우려고 할 때 생겨나는 것이 부패와 폭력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런 악순환이 당시에 계속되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반복되어져서 계속 돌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창세기에서 하나님이 이것을 어떻게 끊으셨습니까? 홍수로 끊으십니다. 심판으로 끊으십니다.
그런데요, 홍수 이후에는 부패와 폭력이 없어졌습니까? 그렇지 않았죠. 다시 부패와 폭력이, 하나님으로 채우지 아니한 사람들이 생겨났고 부패와 폭력이 일어났습니다. 그때 여러분, 하나님은 이것을 어떻게 끊으셨습니까? 여러분, 하나님은 부패와 폭력이 계속 악순환하고 있는 이 세대에 이 연결, 연결고리를 무엇으로 끊으셨습니까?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로 끊어내셨다는 것입니다. 노아의 이 예배를 받으시고 다시는 땅을 인간으로 인하여서, 인간의 죄악으로 인하여서 저주하지 않겠다라고 그 마음의 생각을 품으신 하나님이요, 이 땅의 부패와 폭력이 연결고리로 돌아가고 있을 때에 그 연결고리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사랑으로 끊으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주님이 이 땅에 오셔서 이렇게 우리에게 주님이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이 시대의 부패와 폭력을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사랑함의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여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아가라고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고 계시는 것입니다. 우리가 느끼는 갈급함을, 우리가 경험하는 영적인 것에 대한 목마름을 다른 것으로 채우려고 할 때 우리 가운데는 부패와 폭력이 일어납니다. 그러나 우리 안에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 하나님의 한량없는 사랑으로 우리 가운데 채울 때 부패와 폭력의 고리가 끊어지고 주님이 주시는 평강이 우리 가운데 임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것이 시대를 분별해서 살아가는 모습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분별함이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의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을 쫓아갈 수 있는 힘과 능력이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과 동행하며 살아갈 수 있는 원동력이 되는 것입니다. 영적인 힘과 능력이 된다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오늘 아브라함 헌신, 아브라함 선교의 헌신 예배를 하나님이 기뻐 받아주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 수요 예배 함께 하신 여러분의 예배를 하나님이 흠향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여러분, 우리 인생의 키와 노를 하나님께 드리는 예배를 드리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광야에서 이스라엘 백성이 훈련한 것도 이것입니다. 모든 방향의 결정, 결정권을 하나님께 드리는 게 예배입니다. 모든 인생의 결정권을 하나님께 드리기 위해서 나오는 것이 예배의 자리입니다. 우리를 인도하시는 주님을 바라보는 것입니다. 그렇게 주님을 바라보는 자들의 예배를 하나님이 흠향하십니다. 그리고 마음의 중심의 뜻을 우리에게 보여주시는 것입니다.
이 시대를 분별하여 깨닫게 하시는 은혜를 덧입는 성도님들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깨닫게 하시는 은혜를 거부하면 우리 가운데 부패와 폭력이 나타나게 됩니다. 하지만 그 고리를 끊어낼 수 있는 것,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우리 안에 품을 때 우리 안에는 성령의 충만함이 채워지는 예배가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예배를 통해 하나님의 마음의 중심의 뜻을 우리에게 보이시며 내가 너희의 땅을 축복하겠다, 그런 음성을 들으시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다시 한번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우리 잠깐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아브라함 선교회의 헌신 예배를 받으시고 땅의 저주를 축복으로 바꾸어 주실 하나님의 은혜를 덧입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인생의 키와 노를 주님께 드리오니 우리를 전적으로 인도하셔서 노와 키가 없는 방주가 아라랏산의 무트로 인도함 받았듯이 우리도 하나님께서 인도하시는 축복의 자리로 인도함 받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에게 시대를 분별하고 깨닫게 하시는 은혜를 주실 때 우리가 그것을 놓치지 않기를 소원합니다. 이 땅의 부패와 폭력의 고리를 끊어내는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이 이 예배하는 자 가운데 충만케 하여 주옵소서. 우리 예배를 통하여 하나님 마음의 중심의 뜻을 나타내시기를 소원합니다. 이 땅을 축복의 땅으로 삼으실 하나님의 은혜가 오늘 예배하는 모든 성도님들의 가정과 기업 가운데에 충만하게 덮여지게 하여 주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